구독과 좋아요는 불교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 대승밀엄경 상권 칠. 자식경계품. 이때에 금강장 보살마하살이 시방을 두루 관찰하고 계주로부터 큰 광명을 놓으니 그 빛이 일체의 세계와 밀엄세계의 모든 보살들에게 널리 비추었다. 이 광명 비추기를 끝내고 나서는 곧 여실견 보살에게 말하였다. 인자여, 설산의 산중에 한 나쁜 짐승이 있는데 능애라고 이름합니다. 백천 가지로 변하고 속여서 모든 짐승들을 잡아먹는데 만약 암사슴이 새끼가 있는 것을 보면 문득 새끼의 소리를 내어 슬프게 울어 서로 부르며 만약 뿔이 있는 암사슴이 나타나면 그 암사슴과 같은 모양을 하고 가서 친하도록 알랑거려 그 암사슴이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으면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소와 말 등 여러 종류의 짐승에게도 그 모양을 꼭 같이 하여 악행을 마음대로 저지릅니다. 인자여, 일체 외도의 아뢰야식에서 생긴 나라는 견해도 이와 같습니다. 저 나쁜 짐승이 여러 종류의 형태로 변화하는 것과 같으며 나는 사람이라고 집착하는 아상에 집착하는 것이 각각 차별되고 더 나아가 지극히 작아서 오히려 작은 티끌과 같습니다. 인자여, 이 모든 아집은 어디에 머물까요? 다른 데 머무는 것이 아니고 다만 자기의 식에 머무는 것이거늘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와 뜻과 근과 경계가 화합하는 뜻 등 화합해서 식이 생긴다라고 말하지만 본래 나라는 것이 없나니 옷이 꽃과 더불어 화합해야 향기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화합하지 않았을 때에는 옷에 향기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식심과 심법이 있을 뿐 별도의 내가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소반에 담은 과일과 같고 초롱 속의 등불과 같고 이식 암문사의 풀과 같습니다. 얻을 수 있는 것은 다만 인연으로 인해 마음과 마음의 법이 생기는 것뿐입니다. 이 가운데에는 나도 없고 또한 생기는 것도 없습니다. 미묘한 한 모양이 본래부터 적정하니 이것은 모든 불보살과 관행한 사람이 내적으로 증득한 경계입니다. 모든 외도들은 오직 식뿐임을 깨닫지 못하고 나라는 견해를 내니 법다운 지혜를 아는 것이 없어서 억지로 분별하여 있다. 없다에 집착하고 하나라거나 많다거나 나다 내 것이다 라고 논쟁하니 나쁜 짐승이 살상을 많이 한 것과 같습니다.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생사에 치달아 왕래하게 하며 불보살과 모든 선지식을 친견하고 가까이 하기를 즐기지 않고 더욱더 멀리 떠나 돌아오지 못하여 성인의 길을 어겨 자기의 이익을 이루며 삼승에서 더 나아가 일승의 법을 얻지 못하고 속박을 취하여 참된 진리 진체를 보지 못하며 미리 밀엄 세계를 얻지 못하고 더 나아가 밀엄이라는 이름도 듣지 못합니다. 인자여, 모든 관행을 하는 이는 이 식에 대하여 나라는 견해와 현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그대와 모든 보살마하살도 또한 마땅히 이와 같이 할 것이며 이미 자신이 부지런히 닦았으면 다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명해서 그들로 하여금 빨리 밀엄부처님 세계에 들어가게 하십시오.
팔. 아레아미밀품. 이때 대중 가운데 보수라 불리는 보살이 중색 최승 임금에게 말했다. 왕은 금강장에게 물으시되 삼매에 머무는 이는 일체 세간에 있는 모든 법에서 모든 분별과 이름, 즉 상응하지 않는 이름과 상응하는 이름을 여의고는 그 법의 자성은 어디에 머뭅니까? 이 모든 불자들이 전일한 마음으로 듣기를 원합니다라고 하소서. 그때 중색 최승 임금이 곧 그 뜻에 따라 물었다. 이름과 생각 등의 경계와 일체 세간의 법들은 분별되는 것입니까? 분별을 떠나서 있는 것입니까? 그와 같이 세운 이름, 이 이름은 어디에 머무는 것입니까? 금강장 자재하신 분이여, 저를 위하여 말씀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때 금강장 보살마하살이 게송으로 대답하였다. 세간의 모든 법과 일체는 오직 이름이 있을 뿐입니다. 다만 생각으로 세웠을 뿐 이름을 떠나서는 별다른 뜻은 없는 것입니다. 네 가지 원의 법은 오직 이름뿐이기에 이런 까닭으로 이름이라 말합니다. 마나빠라 하는 이름도 다만 이름뿐이요 실체는 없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과 모든 부처님의 제자도 이름은 오직 상에 있기에 말하는 것입니다. 상을 여의고서도 이름은 있지만 이러한 분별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까닭으로 상을 의지해 분별하여 여러 가지로 이름합니다. 비유하면 실토와 같아서 이것들 모두가 실체가 없습니다. 범부가 분별하는 것은 모두 상에 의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까닭으로 세간의 모든 법은 상을 여의면 곧 모두가 없습니다. 물병과 옷과 자동차 등은 이름과 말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빛깔과 모양은 비록 말할 수 있으나 체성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간의 모든 색법, 다만 상일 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오직 상을 의지해 이름을 지었으니 이 이름은 진실한 사물이 아닙니다. 임금은 응당 세간의 법을 관찰하십시오. 이름을 여의고는 없는 것이며 다만 분별하는 마음으로 취하고 집착함을 낼 뿐입니다. 만약 분별을 떠나면 취하고 집착함도 생기지 않습니다. 생김이 없으면 곧 전이가 되어 다함이 없는 법을 증득합니다. 이러한 까닭으로 임금 등은 언제나 마땅히 생각하는 일을 관찰하소서. 다만 분별하는 마음이 있을 뿐 이것을 떠나서는 곧 없는 것입니다. 형상인 몸이 자라나다가 흩어지고 무너지면 바탕과 몸뿐이오니 이와 같은 여러 이름은 모두 오직 빛깔의 생각뿐입니다. 생각과 이름과 그리고 분별, 체성은 본래 다른 것이 없습니다. 세속의 뜻에 따라 세우기는 하였으나 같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름을 모두 버리고 사물의 실체를 찾으려 하면 과거에서 미래까지라도 이것은 모두 찾을 것이 없습니다. 모든 식이 일어남인 줄 알면 알아야 할 법 있지도 않습니다. 알아야 할 것도 오직 이 이름뿐. 세간의 모든 법 모두 이와 같습니다. 이름으로써 모든 법 분별하지만 법이라는 것은 이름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법의 성품이 이와 같으니 분별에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법으로서 오직 이름하기 때문에 생각도 곧 실체가 있을 수 없습니다. 생각이 없으면 이름 또한 없으니 어느 곳에 분별이 있겠습니까? 만일 분별이 없게 된다면 몸과 마음 언제나 적정합니다. 나무가 다 타버리면 결국 다시는 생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짐을 지면 이 사람을 짐꾼이라 이름하고 그 짊어진 특수한 것에 따라 짐을 진 이의 상도 차별됩니다. 이름이 짊어진 물건과 같으니 분별하여 짐꾼이라 이름합니다. 이름이 여러 가지인 까닭으로 분별함도 각각이라 같지 않습니다. 말뚝 보고 사람이라 하고 사람 보고 말뚝이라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과 말뚝의 두 가지 분별, 다만 이름이 있을 뿐입니다. 모든 요소들이 화합된 가운데 분별하여 색이라 하지만 만약 모든 요소들을 여의면 색의 성품은 곧 없는 것입니다. 공덕이 물병에 의지함과 같이 병이 이름에 의지함도 그러합니다. 이름을 버리고 병만을 취하면 물병은 끝끝내 얻지 못합니다. 병이 병의 몸체에 머물지 않으면 이름이 어찌 이름에 머물겠습니까? 두 가지가 화합하여 분별을 내니 이름이란 생각도 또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선정에 머물면 그 마음은 움축하지 않습니다. 비유하면 금속 등에 본래 물의 성분상이 없지만 불과 함께 화합하면 물과 같이 되어 흘러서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장식도 이와 같아서 본체는 흐르고 바뀌는 것 아니나 모든 식과 더불어 어울리면 법과 같이 흐르고 바뀝니다. 쇠붙이가 자석을 따라 두루 돌며 움직이는 것과 같이 두 가지가 함께 생각은 없지만 모양은 생각하고 깨달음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아래야 식과 칠식들도 마땅히 그러한 줄 알아야 합니다. 습기의 오라습성은 올가매는 것이어서 사람이 없어도 있는 것과 같습니다. 널리 중생들의 몸에 두루하여 모든 험한 갈래에 빠짐없이 다닙니다. 쇠붙이와 함께하는 자석과 같이 엎치락뒤치락 서로 모릅니다. 어떤 이는 험한 갈래 벗어나와서 모든 지위지에 몸을 물러도 신통과 자재한 힘과 환술 같은 수릉옴 삼매와 더 나아가 다라니까지 모두 성취하여 원만하지 아니한 것이 없고 부처님의 참된 공덕 찬탄하는 것으로 공양구를 삼습니다. 어느 때는 헤아릴 수 없는 몸과 한 몸에 헤아릴 수 없는 손 나타내며 어깨와 머리와 입과 혀 등 모두 다 헤아릴 수 없고 시방세계에 나아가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립니다. 어느 때는 여러 가지 묘한 꽃과 보배 옷과 영락을 비내려 넓은데 높이 쌓아 수미상과 같은 것으로 여래와 그리고 보살들에게 공양을 올립니다.
어느 때는 보배로 궁전을 지어 구름같이 모든 채색 갖추어 놓고 모든 천녀로 변화하여 나타나 그 속에서 놀거나 거처하면서 기악과 여러가지 묘한 소리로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립니다. 어느 때는 불보살과 함께 유행하고 그침을 항상 함께하며 일체의 모든 마와 원수들 자재하게 항복받고 스스로 증득한 삼매를 얻어 이미 의지한 것에 옮아갑니다. 다섯 가지 법오 정법을 명백하게 드러내 보이고 팔식과 무아를 명백하게 드러내 보이는데 서로 이어 잠시도 쉬지 않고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공양 올립니다. 어느 때는 나튼 몸자가 그 부피가 미진과 같고 다시 큰 몸을 나타내면 한없어 측량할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모든 색상으로서 여래에게 공양 올립니다. 어느 때는 자신의 몸 안에 넓은 모든 세계를 놓고 다시 모든 세계를 겨자에 놓으며 큰 바다를 소 발자국의 물로 만들고 소 발자국 물을 바다로 만들기도 하거니와 이 가운데 사는 중생들은 몸과 마음에 어지러움이 없습니다. 일체 필요한 물품은 평등하게 넉넉하여 해와 달과 같고 땅과 같으며 물과 그리고 불이나 바람과 같고 큰 보물섬 같으며 또한 좋고 묘한 약과 같습니다. 모든 법은 생겨나거나 없어지지 아니하고 단절되지 않고 또한 늘 있지도 않습니다. 하나와 다름과 그리고 오고감은 이처럼 모두 없는 것인데 망령되이 여러 가지 이름을 지으니 이러한 것이 변계성입니다. 모든 법은 요술과 같고 꿈과 건달바성과 같고 아지랑이와 물속의 달과 같고 불바퀴와 구름과 번개 등과 같은데 이 가운데 망령되이 취하는 이것이 변계성입니다. 여러 가지 모든 이름으로 여러 가지 법을 말하여도 이것은 모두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한 것이 변계성입니다. 일체 세간의 법은 명색을 여인 것 아니니 이것은 모두 이름뿐 이름을 떠나 별도로 없는 것. 이와 같은 변계성 내가 세간을 위해 설명합니다. 눈과 빛깔 등이 인연이 되어 세 가지 화합으로 일어나는 것. 소리는 북치는 것을 의지하여 일어나고 삭은 땅과 씨앗으로부터 생겨납니다. 궁정과 병과 업 여러 가지 인연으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없으니 중생과 모든 법 이러한 것 모두 의타성입니다. 만약 법이 무루라면 그 뜻은 버릴 수가 없는데 증득한 지혜에서 생긴 것이라면 이 성품은 진실하다 이름합니다. 모든 법상의 차별들의 그 자성을 이미 말했습니다. 만약 자성인 부문을 여의었다면 모든 법은 분명히 요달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 가지 물건을 가지고 여술을 부려 여러 가지 형체를 만들었을 때 색상은 비록 같지 않을지라도 성품은 모두 결정코 없는 것입니다. 세상 일 또한 모두 이와 같아서 모두 진실이 아닙니다. 망령된 생각으로 집착하는 경계성일 뿐 다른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비유하면 많이 보배, 빛깔 따라 모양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세간도 또한 그러하여서 분별을 따라 있을 뿐입니다. 체와 용은 있는 곳이 없으니 이것을 경계성이라 합니다. 건달바성이 성이 아니나 성처럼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원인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와 같이 보입니다. 세간의 여러 가지 물건들도 반드시 모두 그러한 줄 알아야 합니다. 해와 달 그리고 모든 산, 집과 구름과 연기 등 체상이 각각 차별되지만 일찍이 섞이거나 혼란함은 있지 않았습니다. 자기와 다른 이 그리고 함께하는 것도 체성이 모두 이루어지지 못하며 다만 분별한 것뿐 경계의 자성입니다. 모든 물건 인연에서 생기지 않았으나 또한 원인 없이 생긴 것도 아니니 있다거나 있지 않다거나 이것은 모두 망령된 생각으로 집착한 것. 이름은 상을 의지해 짓고 두 가지는 분별을 따라 생긴 것입니다. 바른 지혜와 여여는 멀리 분별을 여의었습니다. 마음은 형상상과 같이 나타나고 형상은 뜻이 의지할 것이 됩니다. 뜻과 다섯 가지 마음이 생김은 바다의 파도와 같습니다. 습기는 시작한 처음이 없고 경계 역시 그러합니다. 마음은 습기로 인해 생기고 경계는 마음으로 하여금 혼란하게 합니다. 아뢰야식을 의지한 것은 일체 모든 종자입니다. 마음이 경계와 같이 나타나면 이것을 세간이라 합니다. 칠식과 아뢰야식이 엎치락뒤치락하는 힘으로 서로 생깁니다. 이와 같은 여덟 가지 식은 항상 그러한 것도 아니고 단멸한 것도 아닙니다. 일체 모든 세간은 있는 것 같이 널려 있습니다. 어떤 이 개교하되 모든 중생이 나 등과 세 가지가 화합하여서 여러 가지 식을 나게 하고 모든 경계를 분별합니다. 어떤 이는 망령되게 생각하고 말합니다. 작자와 업인 때문에 범천 등과 안팎의 모든 세간에 태어난다고. 세간은 작자와 업인과 그리고 미진이 만든 것 아닙니다. 다만 아뢰야가 변하여 경계같이 나타난 것뿐입니다. 장식은 인연이 만드는 것 아니며 장식도 또한 인연을 만드는 것 아닙니다. 모든 식이 비록 흘러 돌아도 세 가지 화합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뢰야의 체는 항상 머무르며 많은 식이 이와 더불어 함께하니 바퀴나 물의 전기수종과 같고 또한 별이 달과 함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에서 습기가 생겨 새록새록 스스로 자라서 다시 다른 식을 자라게 하니 다른 식도 또한 그러합니다. 이와 같이 항상 굴러다녀도 깨달은 이의 마음은 언제나 편안합니다. 비유하면 불이 나무를 태울 때 점차로 타들어가 불이 옮겨붙어 이 나무를 이미 태우고 다시 옆 나무로 옮김과 같습니다. 아뢰야 시기에 의지한 무루심도 또한 그러해 점차로 유루를 제거하고서 영원히 윤회법을 쉬게 됩니다. 이것이 현법낙주 삼매의 경계인데 많은 성인들도 이 도로 말미암아서 널리 시방세계에 나아갑니다. 금이 광속에 있으면 금을 볼 수 없으나 지혜로운 이가 잘 재련하면 분명하게 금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장식도 이와 같아서 습기에 얽매였기에 삼매로 깨끗이 제하고 나면 선정이 언제나 밝게 보입니다. 낙을 흔들어 주지 않으면 끝까지 소를 얻을 수 없는 것처럼 모든 지혜로운 이 낙을 흔들어 소를 얻습니다. 장식도 또한 그러하여 모든 식에 얽매였으나 미럼세계에서 선정에 든 이는 부지런히 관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미럼은 크게 밝은 것, 미묘한 지혜의 다른 일컬음이니 불자가 부지런히 닦고 익히면 항상 이 나라에 태어납니다. 색계와 무색계와 공과 식과 비비상에서 저들이 부지런히 닦았으므로 여기에 와서 태어났습니다. 이 안에 모든 불자들 위엄과 광명이 해나 달과 같고 수행하는 지위에 머물러 어울리는 뜻을 연설합니다. 여래께서 증득하신 법, 보는 이를 따라서 의지를 바꾸며 일체의 부처님 세존께서 관정하시고 그 지위를 주십니다. 비록 미럼세계에 있으나 물건에 상응하여 그 마땅한 것을 따르니 공중에 있으면서 변화하여서 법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이때 금강장 보살마하살이 다시 대중에게 말씀하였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은 시작함이 없는 때로부터 희론에 훈습되었으며 모든 업에 얽매여 윤회를 끝내지 못했습니다. 마치 바다와 같이 바람으로 인하여 모든 식의 물결이 항상 생기고 없어지지만 단멸되지도 않고 항상 그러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중생은 스스로 깨달아 알지 못하고 자기의 식을 따라 모든 경계를 나타냅니다. 만약 스스로 알기만 하면 불이 섭을 태우는 것과 같이 곧 다 쉬고 없어져 물 위에 들어가 성인으로 불릴 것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은 변하여 묵경계와 같고 세간에 가득하여 뜻으로 반연에 물들고 나와 내 것에 집착하여 모든 식이 경계에 대하여 각각 요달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마음이 업을 쌓고 모으는 것인데 뜻도 또한 그러합니다. 의식이 여러가지 모든 법을 깨달아 아니 오식이 앞에 나타난 경계를 분별합니다. 마치 눈병난 이가 모륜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빛깔과 비슷하다는 마음으로 빛깔이 아닌 것을 빛깔이라 생각함과 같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마치 마니보가 재성이 청정하여 만약 해와 달의 빛 속에 두면 거기에 상응하는 것을 따라 각각 그 물건을 내어주나니 아뢰야식도 또한 이와 같습니다. 이것은 모든 여래의 청정한 창고이지만 습기와 더불어 화합해 변하여 모든 색으로 세간에 두루합니다.
만약 무로와 상응하면 곧 일체 모든 공덕의 법을 비내립니다. 우유가 변하여 달라져서 낙을 이루고 더 나아가 낙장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또한 이와 같아서 변한 것이 일체 세간의 모든 색인 듯합니다. 눈병 난 사람이 털바퀴를 보듯 일체 중생도 이와 같습니다. 습기에 가려져 장식이 눈에 머물러서 모든 색을 생기게 합니다. 이렇게 하여 보는 색은 비유하면 아지랑이와 같아 있음과 없음을 멀리 여인 것으로 모두 아뢰야 식이 변하여 나타난 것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눈과 색에 의지하여 색인 듯한 식이 있다고 하지만 요술로 생겨서 눈 안에 몸과 같아 그 상이 나부끼고 움직임은 더울 때의 아지랑이와 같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일체색은 모두 아뢰야이니 색과 습기와 더불어 상응하면 변하여 그 상인 듯하나 별도로 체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어리석은 범부가 망령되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일체 중생이 앉거나 눕거나 가거나 서거나 어리석거나 취했거나 잠을 자거나 더 나아가 미쳐서 달리는 것도 모두 이것들은 아뢰야식이 아닌 것은 없습니다. 비유하면 쨍쨍 내리쬐는 햇볕이 땅에 닿으면 증기가 나부끼고 흔들려 물이 흐르는 것과 같다. 목마른 짐승이 미혹하여 이것을 향하여 분주하게 내닫는 것과 같으니 아뢰야 식도 또한 이와 같습니다. 체성은 색이 아니나 색인 듯이 나타나니 분별하는 사람이 망령되게 취하고 집착하는데 자석의 힘이 새로 하여금 원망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마음이 없으나 있는 것 같은 것이 마음이니 아뢰야 식도 또한 이와 같습니다. 나고 죽는 법에 끄달려 모든 갈래에 오고 가며 내가 아닌데도 나처럼 여기니 물속에 있는 물체가 비록 생각이 없으나 물을 따라 움직이고 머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또한 이와 같아서 비록 분별이 없지만 몸을 의지하여 움직이고 다닙니다. 마치 두 마리의 코끼리가 싸우다가 만약 한 마리가 부상을 당하면 물러나 다시 싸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그러하여 모든 물든 부분을 끊어버리면 다시 유전하지 않음을 알아야 합니다. 비유하면 연꽃이 진흙에서 피지만 밝고 깨끗하고 청정하여 모든 티끌과 때가 없어 하늘 사람이나 귀인들이 이것을 보고 진귀하게 여기고 공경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이와 같아서 습기라는 진흙을 떨쳐버리고 명징하고 청정하게 되면 모든 불보살이 대인으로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마치 세상에 희유하고 절묘한 보배가 어리석은 사람의 주변에 있어 항상 하찮게 취급되다가 지혜로운 이가 발견하여 이것을 왕에게 바치면 이것으로 면류관 보관을 꾸며 왕이 쓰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이와 같아서 모든 여래의 청정한 씨앗이며 성품이지만 범부에게는 항시 잡되게 물들어 있다가 보살이 깨닫고 나서 모든 습기를 끊고 부처를 이루면 항상 보배처럼 지니니 아름다운 옥이 물속에 있어 이끼에 덮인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 식도 이와 같아서 나고 죽음의 바다에 있으면 모든 나쁜 습기에 덮여 나타나지 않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에는 능취와 소취가 있어서 이 두 가지는 상응하여 생기나니 두 개의 머리를 지닌 뱀이 좋아하는 것에 같이 가는 것과 같습니다. 색상과 함께하면 세간 사람이 이것을 취하여 색이라 하고 어떤 때는 나라 하거나 내 것이라 하거나 있다거나 없다고 생각하여 세간을 만들어 세간에서 마음대로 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은 여러 가지로 변하여 나타나지만 성품이 매우 깊어 지혜가 없는 사람은 깨닫지 못합니다. 비유하면 환술을 하는 사람이 환술로 모든 짐승을 만들어 어떤 것은 다니게 하고 어떤 것은 달리게 하여 중생과 비슷하게 하지만 결정적인 실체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아뢰야식도 이와 같아서 환술로 여러 종류의 중생을 만들지만 실제로 사물은 없습니다. 범부가 어리석고 깨닫지 못하고 망령되게 취하고 집착함을 내어 미진과 승성과 자재와 장부와 있다 없다 등의 견해를 일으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뜻은 일체 세간을 분별하는데 이 분별하는 견해는 그림 속의 물질과 같고 구름 속의 모양과 같고 눈병난 이와 움속에 있는 사람이 보는 물건과 같고 인다라의 활과 같고 건달바의 성과 같고 골짜기의 메아리와 같고 더울 때 아지랑이를 물이라 하는 것과 같고 냇물에 비친 나무 그림자 같고 못 속에 비친 달과 같은데도 분별하는 사람은 아뢰야식에 대하여 이처럼 망령되게 취합니다. 만약 여기에서 바로 관찰할 수 있으면 모든 세간이 모두 자기의 마음임을 알고 이렇게 분별하는 견해는 곧 모두 바뀌어 없어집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과 이 뜻 등 모든 법은 습기에 의지한 것이어서 분별하는 마음이 흔들리고 흐릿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 분별을 여의면 곧 무루를 이루고 무루를 이루면 곧 언제나 허공과 같습니다. 만약 모든 보살이 아뢰야식에서 삼매를 얻으면 곧 무루의 선정과 해탈과 방편과 욕과 자재와 신통 등이 생깁니다. 이와 같은 모든 공덕법은 열 가지 구경된 원과 마음대로 생기는 몸이 생신으로서 의지하던 식계를 바꾸어서 항상 몸은 아니 허공의 성품과 같아져서 무너지지 않고 다하지 아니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여래께서는 널리 일체 세간을 보시되 증가하거나 줄어들미 없으며 반열반이라는 것은 파괴되거나 없어지지 않으며 또한 중생이 아니나 지금 처음으로 생기는 것도 없습니다. 시방세계가 꼭 같은 법성이니 모든 부처님께서 세간에 태어나시거나 세간에 태어나시지 않거나 일체 모든 법은 법성에 머물러 상견도 아니고 단견도 아닙니다. 만약 해탈한 이에게는 중생계가 없어지는 것이라 하면 곧 여래의 일체지혜의 성품을 파괴시키는 것이니 과거, 미래, 현재의 부처님께서 아시는 법이 평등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또 만약 열반하면 중생이 없어지는 것이라 하면 누가 괴로움을 여의고 유여열반과 무여열반하겠으며 마군을 항복받는다는 등의 일은 모두 허망한 말이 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알아야 합니다. 모든 관행하는 이가 해탈을 증득하면 그 몸은 언제나 머물러서 많은 유혼을 여의고 모든 습기를 없애버립니다. 비유하면 뜨거운 쇠를 찬물에 넣으면 뜨거운 기운은 없어지지만 쇠는 망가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 바다는 희론과 추중에 번뇌에 부대껴 오복과 삼성과 모든 식의 파도가 서로 이어 생기니 있는 경계에 그 상이 나부끼고 움직였듯이 없는 처소의 뜻인 듯이 나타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 식은 모든 원의 조림 속에서 행해지고 뜻의가 앞에서 인도하고 의식은 결단하여 알고 색 등 모든 경계와 오식은 근을 의지하여 나타난 경계를 알며 취한 경계로 다하지 아니함이 없으니 이것이 아뢰야 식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 식은 수명, 난, 촉과 화합하여 머물고 있는 여기에 머물며 식은 다시 위에 머물며 나머지 오식은 또한 자기의 근자근에 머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심해와 모든 식은 모든 원에 머물러 업에 이끌려 유전하여 쉬지 아니합니다. 모든 업은 애로 인해 일어나고 업으로서 몸을 받고 몸은 다시 업을 지어 이 몸을 버리고 나서 다시 다른 몸을 받으니 걷고 굽히는 것이 벌레가 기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심과 심법으로 모든 갈래에 태어나고 다시 고쳐 조림에 원을 쌓고 모읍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수와 난과 그리고 식이 만약 몸을 버리면 몸은 깨닫거나 앎이 없어 나무나 돌과 같을 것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장식은 이 마음이라 하는데 나를 집착하는 뜻을 이름하고 모든 경계를 취하니 이것을 말하여 식이라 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마음은 몸을 지니고 뜻은 모든 갈래에 집착하고 의식은 두루 알고 오식은 현전에서 분별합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장식이 인이 되어 모든 식을 내고 의와 의식은 반연한 것을 따라서 간단 없이 일어나며 오식은 다시 증상연을 기다려 일어나서 같은 때에 자기 근의 증상연이 되는 까닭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몸은 시체가 일어나는 것과 같고 또한 아지랑이와 같아 모든 행은 인연을 따라서 바뀌나니 이것은 허망함도 아니고 또한 진실함도 아닙니다. 애에 집착한 것이 되나 성품이 공하여 내가 없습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의 등 모든 식은 마음과 함께 생기고 오식은 다시 의식과 같이 생겨서 항시대지와 함께 움직입니다. 모든 인자들이여, 아뢰야식은 애에 훈습되어 증장하게 되니 자신이 증장되고는 다시 다른 식을 증장시킴이 수레바퀴처럼 끊이지 않습니다. 모든 식 때문에 모든 갈래가 생겼으니 모든 갈래 속에서 식이 다시 증장하며 식이 세간과 다시 서로 인이 되어 강물의 흐름이 앞뒤로 끊어지지 않는 것과 같고 싹이 종자와 더불어 서로 이어져 생겨나지만 각각 차별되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식과 행도 또한 그러하여 셋이 화합하고 나서 다시 고쳐서 화합하나 차별있게 나는 것이 끊어짐이 없으니 안팎의 모든 법이 이로 인해 일어나는데도 일체 본분은 자기의 마음임을 알지 못합니다. 그대들 모든 불자들은 마땅히 부지런히 관찰하십시오. 이때 중색 최승왕 등이 다시 금강장 보살 마살에게 이러한 말을 했다. 금강삼매장은 두려운 것 없음을 얻은 이 훌륭하게 밀엄세계에 들어 일체법을 연설하시네. 부처님과 모든 불자들이 삼매에서 정직하게 사유해 본 것인 모든 법상 미묘하여 최상이라 비길 데 없네. 오직 바라노니 크게 지혜로운 이께서 우리들 위해 말씀하소서. 높은 이께선 언제나 편안히 머무시니 마니월 장궁입니다. 사자좌에 앉으시어 많은 보살들이 에워싸니 원하건대 모든 유기하는 이들을 위해 미럼세계의 정법을 선설하소서. 이분은 월당불께서 무리 위에 연설하신 것. 저 무리들 당연히 여기에 올 것이니 원하오니 말씀하시길 지체하지 마옵소서. 이때 월당 세존께서 헤아릴 수 없는 몸을 나누어 욕계와 색계의 모든 하늘 궁전에 계셨는데 무항 수보살과 그리고 모든 하늘 사람 등이 에워싸고 공양을 올렸으며 미럼의 모든 두려움 없는 이에게 관행과 실상의 법을 닦는 것을 말씀하셨다. 저 모든 보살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나서 내증의 지혜와 상응하는 삼매를 얻고도 마음으로 정의의 즐거움을 좋아하지 않으며 실제에 머물지 않고 곧 선정 가운데서 서로 관찰하면서 마음으로 생각하고 말하였다. 그 누가 이미 실상을 증득하였고 관행의 상수가 되는가? 어떻게 하면 이 분을 배울 수 있을까? 마음으로 목마르게 우러름을 내어 다 함께 그렇게 머물렀다. 저 모든 불자는 생각하였다. 어떠한 것이 옳은 선정이고 어떠한 것이 그른 선정인가? 어느 곳에 안정하며 누가 그 정에 대한 연인가? 이러한 생각을 하고 나서 삼매의 힘으로써 미럼세계의 보살왕을 보니 머리에는 보배관을 쓰고 삼십이상으로서 장엄하게 장식했는데 저 모든 보살이 문득 선정에서 일어나 좋은 옷을 입었다. 다른 세계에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 나라에서 이 모임에 왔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금강장전을 우러러보았다.